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어제 수도원 맵으로 이제 맵 공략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집 맵을 공략을 해드리려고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눈앞에 있는 사진은 스팀 프롭나이트 커뮤니티에 올려져 있는 제이 로디라는 분의 사진으로 재구성해서 공략을 찍게 되었고, 이 사진을 만들어준 제이 로디라는 분에게 정말 감사의 표시를 남기고 싶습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앞서서 이제 제가 이 영상을 공략을 할 때 제 플레이를 먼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떤 식으로 집을 플레이하고 이런 점은 알아뒀으면 좋겠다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시작하기 앞서서 일단 이걸 알아야겠죠. 살인마 스폰 이런 거에 대해서 일단 시작을 하면, 일단 여기 있는 살인마 스폰은 이제 사라졌죠. 여기 있는 이게 좀 옛날 거라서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는 2층에서 시작을 해요, 살인마가. 그래서 2층에 시작을 해서 이쪽이 살인마 스폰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빨간색 네모는 살인마 스폰, 초록색 네모는 생존자 스폰이죠. 여기 저희가 시작할 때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동그라미 빨강은 최면 의자, 저희가 살인마한테 잡히게 되면 앉게 되는 의자죠. 여기서 뭐 생을 마감할 수 있고, 다음에 이제 팀원이 구하러 와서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이죠. 그 다음은 초록색 발전기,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끔 생각하는 발전기죠. 여기가 뭐 뭉치게끔 하거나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걸 다 돌려야지 나갈 수 있는 거니까 최대한 효율적으로 돌리게끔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까만색 네모, 이거는 그냥 저희가 문 없이 돌아다니는 그런 문들이에요. 그냥 여다시 문이 없는 그냥 통과다니는 그런 통로 같은 것들 이런 곳에 있고요. 그 다음은 주황색 네모죠. 여다시 문. 이게 이제 생존자한테 가장 중요한 것들이죠. 살인마를 가지고 심리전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 살인마한테 이제 스턴을 매길 수 있는 구조물이고, 정말 중요한 것들이죠. 동그란 네모는 탈출구입니다. 저희가 이제 이 문을 통해서 게임을 이제 이기거나 지게 되는 그런, 무조건 탈출할 수 있게끔 해야 되죠. 그리고 파란색 네모, 아이템 박스입니다. 저희가 이제 1,000원을 모아서 여기에 가서 이제 뭐 카메라든 응급기시든 뭐 에너지 드링크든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곳들. 이제 시작을 하기에 앞서서 이거를 먼저 알아두셔야 돼요. 집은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가 일단 1층인데 왼쪽 사진이 1층이고 오른쪽 사진이 2층이에요. 그리고 일단 봐주시면 좋을 곳이, 일단 여기 식사 1층에서 보면 식사룸이 여기 있죠. 그리고 2층 사진을 보면 식사실 위에 바로 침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평면으로 보면 2층, 1층인데 이런 식으로 뭉쳐있어요. 1, 2층 사이에 각 발전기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이따 좀 심화 과정을 알려드릴 텐데, 그리고 당구장과 위에 전시실, 당구장 위에 전시실이 있죠. 그래서 또 이런 식으로 뭉쳐 있습니다.
그 다음 그리고 여기 사무실 쪽에 서재가 있죠. 밑에 층에는. 그래서 또 이런 식으로 뭉쳐 있습니다. 위, 아래. 그 다음은 차고. 차고가 그나마 안 뭉쳐져 있는 곳인데 여기가 좀 핵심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 우선은 제가 먼저 집을 시작하면 어떤 루트를 짜는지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일단 저는 생존자 스폰이 여기 있으니까 생존자 스폰이 여기 있으면 루트를 이렇게 짭니다. 여기서 계단을 타고 올라갑니다. 계단을 타고 올라가서 이제 오른쪽 사진으로 넘어와서 계단을 타고 올라오면 바로 욕실로 들어갑니다. 욕실로 들어가서 여기 있는 욕조에 있는 코인을 한 개 먹고 침실을 통해 아이방에 있는 여기 있는 코인을 한 개 먹어줍니다. 여기 코인을 먹고 전시실을 가서 여기 있는 발전기를 돌리고, 가끔 가다가 조금 꼬울 때가 여기서 그냥 발전기 안 돌리고 게스트룸 안에 있는 여기 싱크대 있는 곳 아시죠? 여기 아이템 박스 있는 곳, 여기 있는 프로코인을 먹고 900원을 먹고 시작해서 다시 돌아와서 전시실에 있는 발전기를 돌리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뭐 선택하시기에 따라서 다른데 일단은 저는 집에서는 가장 먼저 전시실을 돌립니다. 왜 가장 먼저 전시실을 돌리냐? 전시실이 이제 그 살인마 스폰이 이제 전시실에서 시작을 해요. 살인마 스폰이. 그래서 살인마가 스폰하는 지점이어서 생존자들이 여기 와서 돌릴 거라 생각을 거의 잘 안 해요. 그리고 살인마가 가장 안 오는 부분이기도 하고, 왜냐하면 내가 여기 있었으니까 설마 살인마가, 아니, 생존자가 여기 바로 와서 여기를 돌리겠어? 하면서 안일하게 생각을 해서 여기를 그냥 내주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내주는 걸 역이용해서 저희는 여기부터 돌립니다. 그래서 여기를 먼저 돌렸다 싶으면 그 다음 돌리는 곳이 전 차고로 갑니다. 여기가 유일하게 발전기가 안 뭉친 곳이라 했죠. 근데 그나마 전시실이랑 가까운 게 차고고, 그리고 서재랑 여기 사무실 위랑 가까운 곳이 또 차고예요. 또 뭉쳐있어요. 그래서 이 뭉쳐있는 걸 좀 풀어주기 위해서 전시실을 돌리고 차고를 돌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어딜 가냐? 저는 바로 침실로 가서 그 발전기를 돌립니다. 이게 왜 2층 갔다 1층 갔다 2층 갔다 이런 식으로 하는지 이제 또 좀 이따 이제 말씀드릴 텐데, 그리고 침실을 돌린 후에 여기 있는 서재를 돌리러 갑니다. 저는. 그리고 나서 아무데나 한 개 돌립니다. 왜냐하면 이제 발전기가 안 뭉치게 됐으니까. 왜 2층 1층 2층 1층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로 하게 되냐. 이거를 이제 평면 도형으로 이제 보게 되면 발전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각 그 발전기가 이렇게 뭉쳐 있다고 했죠. 근데 만약에 내가 그냥 꼴리는 대로 2층만 다 돌렸어.
2층만 다 돌렸어. 그러면 살인마가 어떻게 될까요? 그럼 2층을 안 보겠죠? 2층을 안 보고 1층만 보게 됩니다. 그럼 동선이 이렇게밖에 안 돼요. 심지어 집은 좁아가지고 그냥 다 보여요. 그래가지고 2층을 그냥 다 돌려버리면 살인마가 그냥 1층만 보면 되는 거라서 동선 낭비를 할 필요가 없고 오히려 생존자가 더 힘겹게 되죠. 돌려야 되는 건 5개인데 밑에 4개가 뭉쳐있으니까 그냥 살인마가 돌아다니면서 그냥 애들 툭툭 치고 다니면서 쓰러뜨리면 그냥 살인마가 이겨있는 그런 게임이 돼버려서, 그래서 제가 한 말씀이 1층부터 돌렸다 그러면 1, 2, 1, 2, 1 이런 식으로 다시 1, 2, 1, 2, 1 이런 식으로 돌리거나 2층에서 먼저 돌리기 시작을 했다 그러면 2, 1, 2, 1 이런 식으로 돌리셔야 돼요. 최대한 지그재그로. 그래야지 살인마가 동선을 좀 더 낭비하게끔, 그리고 저희가 발전기가 더 유리하게끔 돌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요즘 프롭나이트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가는 곳이 여기에요. 처음에 시작을 해서 그냥 서재를 먼저 돌리거나 아니면 그냥 여기 있는 서재를 통해서 계단을 통해 여기 있는 사무실로 옵니다. 이런 식으로 통해가지고. 그래서 살인마는 처음에 이쪽 전시실에서 시작을 했으니까 그냥 생존자가 이렇게 일단 생존자 스폰 쪽으로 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살인마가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하거나 이쪽으로 하는 건데 결국은 만나게 돼서 처음에 쓰러지거나 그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발전기를 왜 지그재그로 돌리는지에 대해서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안 돌리면 만약에 집에 대해서 집은 뭐 여기를 돌리고 여기를 돌리고 여기를 돌렸다 쳐요. 그러면 1층은 이거밖에 안 남잖아요. 그럼 살인마는 여기를 안 봐요 거의. 그럼 왜냐면 2층만 보면 되니까. 2층이 제일 발전기가 많이 남아있고, 그리고 여기랑 여기는 뭉쳐있으니까 2층에서 그냥 소리로 1층이 돌리고 있으면 그때 내려가서 그냥 보면 되는 거라서, 그래서 따로따로 따로 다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제일 또 중요한 거, 발전기 한 개 돌릴 때마다 거의 1,000원씩 모아져요. 그리고 발전기 한 개를 돌리면 바로 상자깡을 하러 가세요. 이거는 제가 전에 영상이랑 전전 영상에 올리던 그 영상에 있는 내용인데, 무조건 그 아이템을 인벤토리에 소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자기가 도망을 갈 때 좀 더 자신감 있게 도망을 갈 수 있고, 만약에 아이템이 없는 상태로 도망가기 시작을 한다. 그러면 결국 잡힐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 걸리게 되는데, 결국 걸리면 어떻게 되냐? 발전기를 멀쩡히 돌리고 있던 친구가 살리기는 싫어도 그래도 팀이고 얘가 있어야 내가 좀 더 수월하게 갈 수 있으니까 살리러 갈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그 상황에 이제 발전기 돌리는 시간이 낭비가 돼요. 그래서 살인마가 조금 더 웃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건데, 그래서 1,000원이 있을 때마다 여기에 있는 아이템을 바로 깔아 가세요. 한 개 돌리고 나서. 그래서 최대한 살인마가 나한테 다가와도 도망갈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해야지, 안 그러면 좀 힘들 수가 있다. 그래서 진짜 좀 하지 말아야 될 거. 다른 그 집을 제외한 다른 맵들은 그 뭐라 해야 될까, 천장이 다 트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천장이 거의 없다시피 한 맵이 많다 보니까 그 뚝배기를 깨기 엄청 쉽잖아요. 근데 집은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prop이란 것도 어떤 공간이 있어야만 이 prop 상태에서 인간으로 변해지는 건데, 만약에 예를 들게요. 만약에 공간이 딱 이래. 근데 살인마가 키가 요만하고 생존자 키가 요만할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 캔으로 변장을 했어. 캔으로 변장을 해서 이런 식으로 점프 올라가서 인간폼으로 뺄라 그래. 그리고 뚝배기를 치라 그래. 이런 식으로 인간폼으로 풀어가지고 뚝배기를 치려 하면 안 풀어질 때가 있을 거예요. 왜 안 풀어지냐? 이 풀어질 때 이 풀어지는 자신 그 생존자도 그 인간만큼의 공간이 있어야만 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리하게 뚝배기를 깰 때마다 이거 왜 안 풀어져 하는 부분이 많을 텐데, 그럴 때마다 생기는 버그가 다 이거예요. 여기 천장이 너무 좁아가지고 내가 이걸 변신폼을 풀었는데도 이 여기 있는 공간이 없어가지고 내가 인간으로 될 공간이 없어가지고 그 안 풀어지는 거라서 집에서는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다. 오히려 피낭비예요. 피낭비. 그냥 최대한 그냥 살인마가 오면 뚝배기를 깨야 될 상황에는 뭐 어쩔 수 없이 깨게 되겠지만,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만 그냥 도망갈 수 있을 때 그냥 도망을 가세요. 스태미너로 최대 충분히 거리를 벌릴 수 있어요. 집은 2층 갔다 1층 갔다 2층 갔다 1층 갔다 이렇게 하면 살인마도 이제 얘 어디 갔지 하면서 금방 잊어버려가지고. 그래서 2층 이 집에 대해서는 이걸 좀 많이 명심해 두셨으면 좋겠다. 살인마 뚝배기를 깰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 거길 거예요. 거실. 여기 거실. 이쪽이 그나마 천장이 높아가지고 이쪽에서 좀 깨기 쉬운데, 그리고 또 출구가 있겠네요. 출구가 그래서 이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집에서는. 집은 요약을 해서 집은 발전기가 2층이나 1층이 어디 한 개에 있으면 그 위층에 바로 발전기가 있다. 그래서 뭉쳐있다, 발전기는. 그리고 발전기는 내가 2층에서 먼저 돌리기 시작을 했으면 2층, 1층, 2층, 1층, 2층 이런 순으로 돌리는 게 좋다. 내가 1층으로 시작을 했으면 1층, 2층, 1층, 2층, 1층 순으로 돌리는 게 좋다. 그리고 1,000원이 있으면 무조건 아이템을 까러 가야 된다. 무조건 내 인벤토리에 하나의 아이템을 만들어 둬라. 만약에 돈이 없으면 프로코인을 먹으러 돌아다니세요. 그게 제일 베스트야. 그래야지 살인마한테 안 잡혀. 발전기가 만약에 어느 정도 많이 돌아가 있고 하나도 안 돌아가 있으면 좀 힘들긴 하겠지만 시간이 대충 6분에서 7분이 있어요, 평균적으로. 이거는 시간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 발전기 더 돌려봤자 살인마한테 맞아서 쓰러지는 그 시간보다 나은 거라서 그냥 살인마한테 맞고 쓰러질 바에 그냥 프로코인을 좀 더 모으고 다녀가지고 아이템을 까가지고 그 다음을 기약을 하는 그런 플레이가 더 나아요. 살인마한테 잡힐 바에는. 그래서 인벤토리에는 하나의 아이템을 무조건 넣어둬라. 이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감사합니다.